그날 범인은 그녀를 세상에서 완전히 지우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했을 겁니다. 신원을 알아보지 못하게 신체를 도려낸 것으로도 마음이 놓이지 않아 몸통을 물속 깊숙이 가라앉혔죠. 언젠가 이 시신이 수면 위로 떠오르더라도 아무도 그 정체를 알아보지 못하리라. 범인은 그렇게 끝까지 믿었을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리 쉽게 가라앉지 않았죠. 그녀의 몸 안, 정확히는 가슴 깊숙한 곳에 파묻혀 있던 그것, 바로 그 단서 하나가 모든 걸 다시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2013년 6월 24일 오전 8시, 그날은 참 운이 좋은 날이었습니다. 중국 광둥성 산터우시의 루이섬 근처에서 조업을 마치고 돌아오던 두 사람은 평소보다 두 배나 많은 어획량에 오랜만에 화로통을 꽉 채운 채 항구로 돌아오고 있었죠. 지친 얼굴에도 미소가 번졌던 그때 물 위에 떠있는 이상한 물체 하나가 어부들의 시야에 들어왔는데요. 그건 바로 여행용 캐리어. 가방을 발견한 두 사람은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죠. 종종 육지로 밀려온 주인 없는 가방을 발견해 그 안에 있던 귀중품을 되팔아 재미를 본 어부들도 있었던 터라 두 사람 역시 기대가 앞섰습니다. 분명 안에 뭔가 중요한 게 들어있을 거란 생각에 두 어부는 미끼라도 문 듯 헐레벌떡 캐리어 쪽으로 배를 돌렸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철제 케이지는 누가 직접 쇠막대를 용접해 만든 듯했고 겉은 굵은 쇠사슬로 단단히 묶여 있었죠. 쇠사슬을 풀고 캐리어를 뜯는 내내 그들의 머릿속엔 가방 안에 있을 보물에 대한 상상만 가득했습니다. 암시장에 팔 수 있는 비싼 액세서리 아니면 금괴나 두둑한 현찰이 들어있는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 누군가 절대 열 수 없게 하려는 듯 단단히 걸어 잠궜던 그 문이 열리는 순간 그들의 머릿속엔 경악과 역겨움만 남게 됐습니다. 캐리어에서 바닥으로 쏟아져 나온 건 잔뜩 웅크린 채로 구겨진 사람의 몸이었는데요. 물에 오래 잠겨 있었는지 피부는 퉁퉁 불어 흐물흐물했고 가장 충격적인 건 그 몸에 머리가 없었다는 점이었죠. 머리 없는 시신. 신원을 파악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단서가 사라진 상황에서 수사는 시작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 지문은 물에 불어 감식이 불가능했고 얼굴이 없으니 몽타주 제작도 불가능했죠. 그나마 확인된 건 왼쪽 다리에 새겨진 고양이 문신 하나뿐이었습니다. 이 시신의 상태만으로는 어떤 정보도 끌어낼 수 없어 부검 결과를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며칠 후 김형사를 통해 감식 결과를 받을 수 있었죠. 감식 결과 피해자는 20대 초반의 여성으로 키 160cm에 출산 경험은 없었으며 사망 시점은 약 한 달 전으로 추정됐는데요.
눈에 띄는 외상은 없었지만 목 부위에서 정교한 절단 흔적이 발견되어 의도적으로 머리만 제거됐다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범인은 신원을 파악할 수 없도록 이 점을 노린 거였겠죠. 뒤이어 확보한 시신사진과 부검 기록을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시신은 흐물거리는 상태였지만 내부 근육 밀도를 분석해본 결과 균형 잡힌 체형으로 운동선수나 무용수일 가능성도 제기됐죠. 혹시 예체능 관련 종사자가 아닐까 싶어 관할 지역의 피트니스 센터와 무용학원, 실종자 신고까지 전수조사에 나섰지만 그 어디에서도 시신과 일치하는 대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막막한 시간이 흘러가던 중 감식반으로부터 예기치 못한 한 통의 연락을 받았는데요. 시신의 가슴 안쪽에서 뭔가 발견됐다는 내용이었죠. 그건 각각 200g 조금 넘는 실리콘 보형물이었습니다. 두 개의 보형물은 육안상 파손 없이 온전한 상태였고 저와 김형사는 드디어 이 사건을 풀 결정적인 실마리를 찾았다는 걸 직감했죠. 성형용 실리콘 보형물엔 고유 코드, 제조사 등이 내장 기록되어 있었고 병원에선 구매 일자와 수술 대상자 정보 등을 필수적으로 기록해야 했습니다. 물론 피해자의 가슴 안에 있던 보형물도 예외는 아니었죠. 저는 곧장 해당 보형물의 제조사를 추적했고 곧 영국 브랜드인 나가오의 제품이란 걸 알아낼 수 있었는데요. 또한 이 보형물은 중국에서 유일하게 딱 한 곳, 우한 지역의 총판을 통해서만 수입된다는 점도 밝혀졌습니다. 해당 보형물을 구매한 병원은 29곳, 그중 시술받은 여성 15명의 명단을 확보해 김형사와 함께 한 명씩 연락을 시도했고 대부분 금방 전화를 받았는데요. 그렇게 가능성이 또 사라지려는 찰나 딱 한 명, 끝내 받지 않은 여성이 있었죠. 그 여성의 이름은 첸징칭. 22살인 그녀는 주하이에 있는 한 성형외과에서 수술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수술일은 2013년 4월 23일 경찰과 함께 그녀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방문했을 때 병원 관계자들이 그녀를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죠. 한 병원에서만 무려 6차례나 수술을 받은 데다 마지막 시술이 꽤 최근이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라면 수술 경과를 확인하기 위해 6월 10일에 재진이 예정돼 있었지만 첸징칭은 그날 병원에 나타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6월 10일 감식반이 추정한 사망 시점과 정확히 일치하는 날짜였죠. 병원에서 첸징칭의 신원정보를 받은 후 그녀의 가족들에게 연락을 했는데요. 가족들은 6월 8일부터 그녀와 연락이 끊긴 상태라며 12일에 이미 실종신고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첸징칭의 가족의 도움으로 DNA 대조를 진행했고 그 결과 루이섬 앞바다에서 발견된 머리 없는 시신은 첸징칭이 맞다는 사실이 최종 확인됐습니다. 그녀는 생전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유명하진 않았지만 지면 광고에 종종 나왔는데 일이 바빠 집에는 거의 들어가지 못했죠. 그리고 촬영을 마치고 집에 돌아가지 않는 날이면 첸징칭은 그 당시 만나고 있던 남자친구를 찾아갔습니다. 그는 홍콩 출신의 사업가로 꽤나 부유했는데 문제는 이 남자가 이미 가정을 꾸린 유부남이었다는 사실이었죠. 저는 이 사실을 첸징칭의 가족으로부터 들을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그녀와 유부남 사업가와의 사이를 항상 반대했었다고 했죠. 경찰과 함께 첸징칭의 주변 인물들을 조사했고 그녀의 친구들로부터 단서가 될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첸징칭이 평소 고급 화장품과 명품 의류, 예약이 필요한 한정판 가방을 자주 자랑해왔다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친구들은 그녀의 생활 수준이 늘 의아했다고 했습니다. 첸징칭이 그 모든 걸 소비할 정도로 모델로 잘 나가는 것도 아니었고 부유한 집안의 딸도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나중에야 그녀가 자랑스럽게 들고 다녔던 사치품의 출처가 그 유부남 사업가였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 남자는 일과 가정으로 첸징칭에게 충분한 시간을 내지 못했지만 대신 금전적으로 아낌없이 보상하며 첸징칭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블랙골드 카드도 선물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자신이 버는 수입은 전부 외모 관리에 투자할 수 있었고 가슴 확대 수술도 그렇게 가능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캐리어 안에서도 첸징칭의 자택에서도 블랙골드 카드를 포함해 그녀가 사용하던 신용카드는 전혀 발견되지 않았는데요. 혹시 그 블랙골드 카드의 주인이 그녀와의 불륜 관계를 끝내기 위해 자신의 비밀과 함께 첸징칭을 물 아래로 가라앉게 한 걸까요? 충분히 말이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지켜야 할 게 많은 유부남, 그리고 이별을 거부할지도 모르는 애인. 동기가 너무나도 선명한 시나리오였죠. 저는 유부남 사업가를 유력 용의자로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첸징칭이 사라지기 전까지 두 사람 사이엔 뚜렷한 갈등도 충돌도 없었다고 했고, 남자의 진술에 따르면 6월 8일 첸징칭과 마지막 데이트를 한 뒤 연락이 끊겼다고 했죠. 그의 알리바이 역시 명확했습니다. 행동 동선은 전부 확인됐고 그도 블랙카드의 행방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첸징칭의 신용카드는 남자가 아닌 전혀 다른 곳에서 발견됐는데요. 첸징칭의 명의의 은행 카드로 5만 9천 위안이 인출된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출금이 발생한 장소는 첸징칭의 몸통이 든 캐리어가 떠오른 바로 그 섬이었죠. 저는 경찰과 함께 즉시 출금이 이루어진 장소로 출동했고 한 ATM 기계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ATM CCTV 영상을 통해 첸징칭의 카드로 돈을 인출한 사람의 모습을 포착할 수 있었는데요. 화질이 좋진 않았지만 첸징칭이 아니라는 건 알 수 있었죠. 얼굴을 모자와 마스크로 가리고 있어 이목구비를 확인하기 어려웠는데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건 용의자의 손에 특이한 흉터가 있었다는 겁니다. 저희는 CCTV 속 단서를 들고 마을을 돌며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모른다며 고개를 저었죠. 저라도 모자에 마스크까지 쓴 사람을 기억하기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던 중
이거 그 택시기사 아니야?
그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마을 사람 중 누군가 ATM기 앞 용의자의 모습을 알아본 거죠. 늘 술 냄새를 풍기고 검은 다크서클이 짙게 내려앉은 불법 택시 운전사 황페이산. 마을 사람들은 용의자가 황페이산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황페이산은 마을에서 평판이 그다지 좋지 않았는데 폭력적인 인물로 소문났기 때문이었죠. 그는 상습적으로 도박에 빠져 있었고 막대한 빚에 쫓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몸을 팔아도 갚기 힘든 빚을 졌다고도 말했죠. 곧바로 황페이산의 동선을 추적했고 6월 8일 황페이산이 연장을 택시에 싣고 도로로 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경찰은 황페이산의 거주지를 찾아내 그를 체포했죠.
그날 정말 계획된 건 아니었어요. 그러게 소리는 왜 질러가지고.
황페이산의 자백과 확보된 증거를 종합하면 그날의 전말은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촨징칭은 출장 중이던 유부남 사업가를 만나기 위해 선전시로 향했고 데이트를 마친 후 예정된 촬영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택시를 타야 했는데요. 그때 유부남이 불러준 택시가 하필 황페이산이 운전하던 차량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범행을 계획하던 건 아니었다고 황페이산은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룸미러로 슬쩍 뒤를 본 순간 촨징칭 옆에 놓인 고가의 명품 가방이 눈에 들어왔다고 했죠. 그 이후부터는 운전 중인 그의 머릿속에선 오로지 가방 안엔 뭐가 들었을까라는 생각만 맴돌았다고 합니다. 지갑 속 현금, 카드, 값비싼 물건들.
저 가방만 있어도 당장 급한 돈을 갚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는 조용히 차량의 에어컨을 껐고 더위에 지친 촨징칭은 에어컨을 켜달라고 요청했는데요. 황페이산은 몇 번 에어컨을 켜는 시늉을 했지만 곧바로 에어컨이 고장난 것 같아 잠깐 멈춰 고치겠다고 말했고 그의 말에 촨징칭은 이렇게 말했다고 했죠.
빨리 고쳐주세요. 더워서 어지럽기까지 하네요.
만약 그녀가 이렇게 말하지 않았다면 상황은 변했을까요? 황페이산은 에어컨을 핑계 삼아 외딴 산길로 차를 몰았다고 말했습니다. 산길로 들어서자 인적은 끊겼고 촨징칭은 부채질하던 손을 내려놓은 채 힘없이 창밖을 바라봤다고 했죠. 하지만 그녀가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을 때 이미 상황은 돌이킬 수 없었을 겁니다. 황페이산은 자신을 불안한 눈으로 쳐다보는 촨징칭을 기절시켰고 계획대로 자신이 구한 임대주택으로 데려갔습니다. 집 안으로 그녀를 끌고 들어가 의식이 없는 상태인 촨징칭을 겁탈했죠. 그리고 그녀의 가방을 뒤져 휴대폰과 은행카드를 챙겼고 현금이 없자 찬물을 뿌려 촨징칭을 깨운 후 카드 비밀번호를 물었습니다. 어쩌면 촨징칭은 얌전히 묻는 말에 대답하면 목숨만은 건질 수 있다고 생각했겠지만 원하는 걸 알아낸 황페이산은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죠.
내 얼굴을 봤으니 살려보낼 수 없지.
황페이산은 준비해둔 칼을 손에 쥐고 조용히 촨징칭에게 다가갔고 그녀가 숨을 들이마시는 순간 얼굴에 비닐봉지를 씌웠습니다. 발버둥이 서서히 약해지면서 마침내 호흡이 끊겼죠. 이후의 일은 순식간이었습니다. 황페이산은 시신을 훼손한 뒤 시멘트 블록에 넣어 땅속 깊은 구덩이에 묻었고 몸통은 캐리어에 넣어 바닥 깊숙이 던져버린 것이었죠. 촨징칭의 몸통이 절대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을 거라 확신하며 말입니다. 수사를 이어간 경찰은 황페이산의 자택에서 촨징칭의 신용카드 6장을 발견했고 그가 살인을 위해 빌렸던 임대주택 화장실에서 촨징칭의 DNA와 시멘트 상장에 봉인되어 있던 그녀의 머리를 찾았습니다.
그 모든 증거 앞에 무너진 황페이사는 결국 죄를 시인했죠. 하지만 그는 끝까지 계획된 살인은 아니라며 첸징칭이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우발적으로 저지른 살인이라고 자신을 변호했는데요. 하지만 중국 중급법원은 범행이 극히 잔혹하고 그 결과가 심각하니 법에 따라 엄중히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판결했고 황페이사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건이 종결된 뒤 조각났던 첸징칭의 몸은 장례를 치르기 위해 고향으로 이송됐습니다. 만약 그녀의 몸에 실리콘 보형물이 없었다면 그 끔찍한 캐리어 속에서 발견된 몸통이 지금까지도 누구인지 밝혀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황페이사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오늘도 택시 운전석에 앉아 누군가를 어딘가로 데려다주고 있었겠죠. 이번 사건은 때로는 몸속에 아주 작은 보형물 하나가 진실을 드러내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은 세계 각국의 법의학 수사에서도 자주 활용되고 있는 방법인데요. 가슴 보형물뿐만 아니라 임플란트, 인공관절 등으로 신원을 특정할 수 있죠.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오기도 하죠. 첸징칭, 그녀는 조각난 채 가라앉았지만 진실은 끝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뒤늦게 밝혀진 이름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light.